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어요. 성령께서 아시아 지방에 말씀 전하는 것을 막으셨기 때문에 바울과 그 일행은 부르기아와 갈라디아 지방을 거쳐 무시아 지방 가까이 이르러 비두니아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의 영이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도행전 16장 6절부터 7절. 성령께서 바울과 그의 일행들에게 부르기아와 비두니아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을 때 바울은 이상한 소리라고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곳 사람들이 구원받는 것을 더 이상 원하지 않는 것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그때 그곳의 사람들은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바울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의 영이 주님과 일치하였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었어요. 바울은 주님의 뜻을 알았고 그 뜻대로 행동했어요. 여러분도 바울과 같이 성령님의 안내를 받은 삶을 살기 원한다면 방언으로 기도하는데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해요. 바울은 자신이 누구보다도 방언을 많이 말함으로 하나님께 감사한다고 했어요. 바울은 방언으로 많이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여러분이 방언으로 기도할 때 여러분의 영은 성령님과 친해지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은 성령님의 음성을 잘 들을 수 있고 여러분의 삶에서 우연히 일어나는 사건은 절대로 없을 거예요. 기도로 하나님의 뜻을 알겠습니다. 이 그림은 기도하면은 빛이 비춰져잖아요. 이 그림에서 하나님의 뜻이 있어요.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찾을 수 있다는 거예요. 함께 고백해요. 성령님, 제가 방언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의 계획으로 저를 안내해 주셔서 감사해요. 아멘, 할렐루야. <laughs>